깨지는 민주주의 막아준 국민들께 감사한 박선원 의원입니다.
제가 들어갈 때는 사람들이 조금 모일락 말락 할 때였어요. 그래서 저는 소수로 고립돼서 150명 의결 정족수 못 채우고 다 이렇게 끌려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실 그 전에는 우리가 이깁니다 큰 소리 막 빵빵 쳤지만 저쪽 조국당하고 다 합쳐서 185명인데 150명이 온다는 거는 80% 이상 온다는 거잖아요. 웬만한 본회의도 그렇게 잘 안 오시거든요. <laughs> 의원들이 저하고 김민석 의원하고 김병주 의원 몇 사람 계속 계엄 이야기하면 쓸데없는 이야기 한다고 그러신 분도 계셨고, 또 증거를 내놔라 이런 분도 계셨고, 왜 아무도 믿지 않을 말을 막 하냐고. 저는 100% 확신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증거가 있는데 우리 몇몇 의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못 올 줄 알았는데 다 오시더라고요. 이거는 친위 쿠데타니까 군끼리 싸울 일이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핵심들을 동원해가지고 국회하고 방송사하고 몇 군데만 확 장악하고 체포해야 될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, 언론인 지도자들을 체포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장 기동성이 좋고 어떤 명령이 내려도 그냥 투입될 수 있는 부대. 그리고 이 윤석열이하고 김용현이가 좋아하는 부대. 그래서 맨 먼저 707 움직일 거다. 그렇게 저희들은 예상하고 있었어요. 내가 저기 홍장원 1차장이 어떠십니까? 하고 문자를 했더니 저도 TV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러셔야 됩니다 했어요. 그리고 우리 부승찬 의원하고 몇 사람은 이제 연합부사령관한테 전화했는데 연합부사령관이 전화를 안 받는다 그러고, 차관한테 했더니 차관이 전화를 안 받는다 그러고, 국방부 쪽에서는 전화 일체 안 받는다. 이제 확실히 상당 규모의 군이 오고 있는 것 같다. 광주 민주화운동과 그 참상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죽을 생각을 했고, <laughs> 또 이제 계속 김용현이하고 사이도 안 좋았고, 방첩사령관 안 좋고 다 저희는 싸웠으니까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죽을 거라 생각을 했고, 민주주의가 이렇게 깨지는구나. 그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생각했죠. 아무리 민주주의라고 이게 되는구나. 아니 저희가 계속 그랬거든요. 이 의원님들이 모여지는구나. 그리고 의장님이 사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셨구나. 그걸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르죠. 시민들께 고맙죠. 정말로. 저희는 그 계엄을 하면 사실상 못 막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말은 우리가 막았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저희가 계엄 이야기를 한 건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저 사람들은 해서 짓밟을 수 있다라고 확신이 있어서 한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시민들이 그 저녁에 밤에 그렇게 빨리 나오셔가지고 국회를 지켜주고 수방사 차량 밑에 들어가서 바퀴 밑에 들어간 시민들을 생각하면 정말 고맙죠. 막상 벌어지면 못 막을 거다. 그렇지만 싸운 데까지 싸우는 게 우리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막는 것을 성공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고맙죠. 정말로 시민들이. 고맙습니다.